There's no need to hate each other in the process.
안녕하세요, Choitendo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의 첫 달인 1월달 발매 예정인 게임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Fine then. I'll join this stupid Zero.
영상의 순서는 발매 일자대로 배치하였습니다. 즐감하세요. 첫 번째 게임은 Iris.Fall입니다. 우연치 않게 고양이를 따라간 소녀가 빛과 그림자의 속성을 이용하여 미궁과도 같은 동화 속 세계를 빠져나와야 하는 퍼즐 게임입니다. 배경의 디자인이 굉장히 인상적이며 2D와 3D를 번갈아가며 진행하기 때문에 조금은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러시아 e샵에서 약 19,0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PC판 버전은 메타크리틱 전문가 평점 70점, 유저 평점 6.6점이었습니다. 1월 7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Five Nights at Freddy's Core Collection, 일명 프레디의 피자 가게입니다. 이 이야기가 시작된 5개의 타이틀이 하나로 발매됩니다. 시뮬레이션 호러 장르로 타이틀은 프레디의 피자가게 1부터 4까지와 시스터 로케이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메타크리틱 점수를 보면 그리 높진 않지만 특유한 분위기 때문에 팬들이 꽤나 많이 있는 게임입니다. 야간 경비원으로 일하는 주인공을 컨트롤하여 저녁 12시부터 아침 6시까지 주어진 전력을 낭비하지 않고 잘 사용하여 살아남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각각의 게임들을 따로 구매할 경우 약 8,000원 정도의 가격으로 러시아에서 구매 가능하니 코어 컬렉션이 나오면 약 3, 4만원 정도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을 듯 합니다. 1월 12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스캇 필그림 대 세상 게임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만화의 인기에 힘입어 영화로도 나온 시리즈의 게임이며 10주년으로 나온 게임으로 2010년 나온 게임을 컴플리트 에디션으로 다시 낸 게임입니다. 보시다시피 횡스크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며 최대 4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추억을 자극하는 팬들에게는 아주 이상적인 게임이 될 듯합니다. 10년 전 발매된 게임의 플스판 메타크리틱 전문가 평점은 77점, 유저 평점 7.8점이었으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1월 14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로그라이트 장르와 리듬 게임이 합쳐진 1인용 2D 횡스크롤 리듬 액션 게임 리듬 파이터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악명 높은 비타리안인인 카오스가 지구에 있는 모든 동물들과 식물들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에 맞서 지구와 사랑에 빠진 또 다른 비타리안인인 미스터 디스코를 앞세워 지구를 지키는 게임입니다. 맵은 랜덤으로 생성되며 수백 개가 넘는 기술들과 무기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크로댄서 혹은 케이던스 하이랄과 비슷한 게임으로 보입니다. 미국 e샵에서 약 18,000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1월 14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미소녀 어드벤처 게임 판타지 주점 6인조 2편 모험의 날들입니다. 아무런 조짐도 없이 아키하바라의 메이드 카페에서 일하던 요리사가 마법이 존재하고 몬스터가 날뛰어다니는 또 다른 세계로 가버립니다.
몬스터와 조우하게 된 주인공을 술집인 길 잃은 양의 주인이 구해주게 되고 아무것도 없는 술집에 도착한 요리사 주인공은 술집을 돕기로 결정합니다. 전투가 있는 게임은 아니며 주인공을 둘러싼 미소녀들과의 일들을 전개해가며 러브스토리를 그리는 시나리오 및 비주얼 감상 게임입니다. 청소년 이용 불가 게임이며 러시아 e샵에서 약 6,000원에 구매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1월 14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2D 닌자 액션 게임 사이버 섀도우입니다. 이 게임은 기계에 의해 점령당한 세상을 구하기 위해 기계의 적들과 맞서 싸우는 게임입니다. 삽질기사로도 유명한 요트클럽 게임즈가 publishing 및 producing을 맡아 어느 정도의 퀄리티는 기대해도 좋을 듯합니다. 8비트풍의 옛날 게임을 떠올리는 비주얼과 BGM이 인상적이며 삽질기사의 캐릭터로 플레이가 가능할 거라는 소문이 있으나 나와봐야 알 수 있을 듯합니다. 러시아 e샵에서 약 22,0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1월 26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횡스크롤 액션 게임 올리자입니다. 게임 제목과 다르게 뭔가를 올리는 게임은 아닙니다.
개소리 집어쳐!
배가 난파되어 도착한 테라피지에서부터 집으로 돌아가기 위한 여정을 그린 게임입니다. 페르시아 왕자를 떠올리게 하는 옛날 그래픽 느낌임에도 불구하고 액션이 꽤나 화려하며 전투는 꽤나 박진감 넘칩니다. 개발 초기부터 인디게임 매니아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BIC 2018에서 아트 부분 경쟁자, 비트서밋 2018 최고의 사운드 디자인 후보에 올랐습니다. 인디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목할 만한 게임입니다. 러시아 e샵에서 약 16,000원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1월 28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던전 탐색 RPG 마르헨 포레스트 Milene and the Forest Gift입니다. 귀염귀염한 소녀가 동료와 함께 던전을 파헤치는 RPG입니다. 캐릭터가 거의 2D 비율을 하고 있어 귀여운 그래픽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있을 거로 보이며 간략한 스토리는 일류 약사가 되기 위한 소녀의 여정입니다. 낚시, 퀴즈, 육성, 탐색의 컨텐츠이며 미니게임도 다수 존재합니다. 2018년도 출시된 게임이 스위치로 나오는 거니 영상을 찾으시면 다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은 스팀판으로 정가 10,500원이니 비슷하게 나올 듯하며 1월 28일 발매 예정입니다. 이번 게임은 1인용 어드벤처 전략 RPG 리제로 또 다른 세계에서 시작하는 삶 왕좌의 예언입니다. 이미 만화 및 애니메이션으로 아주 두터운 팬층을 보유한 원작의 게임입니다. 주인공이 이 세계에 도착한 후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왕자를 놓고 다투는 6명의 후보자와 얽힌 이야기입니다. 애니메이션과는 전혀 다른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의 흥미를 끌기에 충분해 보이며 캐릭터 디자인도 원작자인 시니치로 오츠카에 의해 그려졌습니다.
This concerns the royal selection, a matter that affects the entire nation.
Are you referring to me as the vixen?
멕시코 e샵에서 약 57,000원으로 판매 예정이며 1월 29일 발매 예정입니다.
How rude. Real, fake, it doesn't matter! I'll beat down anyone who stands in my way!
영상의 설명은 여기까지이나 이 이외에도 발매하는 게임을 뒤에 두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The other candidates are merely here to fill in for the foretold numbers.
감사합니다.
Unlike
Planet and set things right. I'm going to do whatever it takes. I'll explore alien worlds, enter calm negotiations with anyone in my way. But I'm going to need help from you, my galactic constituents. This is a job for...
Every ancient inscription I decipher is a piece of the puzzle. Every moon I sail to reveals a new path.